반죽을 이렇게 구워서 노릇노릇 딱 봐도 맛있게 생겼어요. 한번. 아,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음, 집에서. 음, 맛있죠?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뜨거워서 자를 수가 없으니까 내가 음, 와, 어, 저 교황 아니야? 부추 부추 하얀 거. 네네네. 엄청 맛있어.
지금 지금 다 한국에서 여행 오신 분들 다 좋아해요.
그죠? 어, 아침에 아침에 대만 길거리 음식 풍경. 출퇴근하는 사람들 간단하게, 시간 없는 사람들. 이거 이거 두 개. 아, 청사이 청사이 견빙. 아, 이거는 이제 약간 토스트 같은 건데, 아, 피가 피가 이렇게 밀가루 반죽을 밀어서 구운 거야.
어, 반죽을 이렇게 구워서 노릇노릇 딱 봐도 맛있게 생겼어요.
음, 맛있어. 와,
아, 이거 치즈에 계란만
음, 맛있어. 이건 껍질은 맛있네. 치즈에 계란. 음, 아유, 음. 지금 여기 걸어오다 보니까 어, 되게 맛집 같은 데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람도 많고 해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메뉴가 메뉴가 아, 정말 많아요. 메뉴 어, 메뉴가 많고 금방 한번.
아,
야, 이거 장난 아니다.
음, 콩국이 엄청 진해. 아침에 어, 끝내줄 것 같아.
되게 고소하고
음.
간이 딱 맞아요, 일단.
어, 콩국 다른 거. 이건 이제 뜨거운 거 짭짤한 거, 이건 단 거. 아침에 간단히 빨리 먹기에는 정말 좋은 매장이에요. 음, 만두하고 이것도 음, 여기 와서는 음, 콩국 뜨거운 거, 차가운 거 자기 취향대로 먹으면 되고, 이 만두 딱 두 개 먹으면 정말 배부를 거야. 이, 이거는 이제 여기서 소위 잼바오라고 하는데, 반죽은 발효 반죽 해가지고 싸가지고 발효시킨 다음에 그 큰 철판, 철판에다 굽다가 물을 확 붓고 뚜껑을 확 덮죠. 그래서 아래 보면 노릿노릿, 위에는 약간 찐 그런 만두처럼. 이것도 역시 익히는 방법은 마찬가지인데, 이거는 발효 반죽이 아니고 바로 반죽을 해서 바로 싸는 거예요. 예, 이건 발효 반죽. 이거는 이제, 어, 여기 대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데, 이거는, 어, 이제 이우 겨우라고 해서 그 콩국에다 넣어 먹고 아래 계란을 붙여서 넣어준 거예요. 근데 나도 이거는 안 먹어봤는데 엄청 헤비할 것 같아서 어, 이건 썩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아, 여기가 투수엔
云吞汤面，天 下 的。
셋이. 아, 이건 내가 어, 새우 완탕 면입니다. 아, 보면 오, 이거 이렇게 보시면 새우, 새우가 선하게 보이죠. 새우 완탕면입니다. 이게 어, 새우 완탕면이 시엔시아 군둔탕면 백 원, 백 원이에요. 한국 돈으로 사천오백 원 꼴. 한국에서 사천오백 원 꿈도 못 꾸죠. 예, 새우가 들어갔는데 꼭 요거는 강추입니다.
꼭 먹어야 되는 거죠?
음. 아, 음.
来是不是？
아, 그, 음, 음.
对，这个是这个
이거
국물은 같은 베이스고 이제 이 완탕만 틀리겠죠? 이건 완탕은 아, 돼지고기, 저기는 새우. 근데 이 완탕이 딴 집보다 커요. 딴 집은 속 조금 이렇게 손으로 싹 찍어 바르듯이 한 집도 많거든요. 예. 이거는 이제 비빔. 비빔인데 처음에 소개해 드렸던 그 완탕, 새우 완탕 면의 비빔 버전. 아, 그러니까 새우 완탕하고 면은 들어가 있어요. 근데 비빔입니다. 비빔. 오, 오, 숙주나물 들어가 있고. 야, 요것도 좋아할 것 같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빈 그릇 얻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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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이 아, 꼬들꼬들 맛있어요. 어, 여기는 제가 대만에 와서 음식 먹은 것 중에 리스트 베스트에 들어가요.
어, 그 정도예요?
그래서
음.
맛있죠? 근데 맛있어요.
아, 이거 맛있다.
아, 역시 맛있어요.
일단, 일단 간이 원래 먹던 대만의 간이야.
네, 그쵸? 베, 베스트에 들어가죠? 아. 음.
홍식초.
네.
음.
아, 국물이.
이거 초 나온다.
어.
음.
어.
음.
음.
아주 약한 똠, 똠양꿍의 맛도 좀 살짝 있어요.
네. 네.
예. 그 황이라는 게 이제 게살, 아, 게 껍질 같이 노랗다. 말 그대로예요. 아, 그래서 이게 구웠을 때, 아, 게 껍질 같이 노랗게 구워진다. 이게 후저빙은 말 그대로 후춧가루 빵, 후저, 후춧가루. 화덕에다가 밑에서 붙여서 밑에가 이렇게 노릿노릿해요. 그 뜨거운 화덕. 그 위에 이제 그 열에 의해서 익으니까 이렇게 노릿노릿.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뜨거워서 자를 수가 없으니까 제가, 음, 와,
고기가 꽉 차 있네.
고기가 꽉 껴서. 고기가
이거는 안 마실 수가 없어. 시에차오빙이라고, 시에차오황이라고 이십 원. 구백 원, 구백 원, 구백 원.
안에 속이 달라요?
모르겠어요. 어. 음. 야채만 들어가 있어. 다음 파, 뭐 그런 야채. 음. 내가 훨씬 맛있어.
아,
음. 그냥 채식주의자, 뭐 그런 사람들은 비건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음, 육즙도 맛있어. 이게 바삭하게 구는데 속이 촉촉하니까 육즙이. 아, 지금 제가 가는 데는 이제 점심 저녁 먹기 좋은데, 아, 자기 취향대로 골라 먹을 수 있고, 제가 대만에 오면, 아, 항상 좋아하는, 아, 그런 식당이 있는데, 조이분도 다양하다. 저거 교황 아니야? 푸추, 푸추, 하얀 거.
네, 네, 네.
어, 저거 맛있어. 아. 아, 스무 원. 아, 여기 이렇게 해서 이 층으로 가서, 아, 이렇게 해서, 어, 가지수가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은데 가격이 오백십오 원.
십오.
오백십오 원이면, 오백 원이면
이만 삼천 원 정도?
이만 삼천 원. 이만. 이게 사실 한국에서 보면 재료비가 엄청 비싼 재료들이 많이 들어갔어요. 삼겹살이니 메론이 소세지니 막 이런 거. 이게 가격이 좀 틀리다.
아,
일단은, 어, 여기 삼겹살. 와, 잘 물렀어. 오, 껍질도 그대로 있네. 야, 이게 한국에서는 껍질 있는 것도 구하면 더 비싼데.
이거, 이것도 돼지 간인가요?
간. 네. 또.
야, 오늘 간을 몇 번을 먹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요. 간은 조리법이 다 틀리기 때문에 한번 이것저것 먹어봐야 된다. 야채, 어, 연꽃.
어, 양념을 잘 흡수하는 야채라서.
음? 식감 좋다, 진짜.
식감 좋아. 바삭 식감 너무 좋아.
네, 면이랑 아예 그냥 같이 삶아서.
근데 이거 하나 알아주셔야 돼요. 복동이 여러분은 촬영이 안 됩니다. 촬영이 안 되는데 우리 옆에 대만에 와서 이렇게 도와주고 계신, 그래서 한국어 학원을 하고 계신 분인데, 예, 엄청 설득시켜서 어, 이 촬영이 가능하도록, 예, 말씀해 주셔서 도와.
여기 촬영이 안 어려운 이유는 뭐예요?
예,
메뉴 노, 노출.
메뉴 노출?
노출, 메뉴 노출.
네.
내가 방송에서 멘보샤 해가지고 뭐 조리법도 많이 가르쳐주고 대한민국 다 퍼졌지 않습니까? 어쩔 수 없어요, 먹는 거는.